하나님 말씀 디모데후서 2장 12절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아멘. 청국장과 믿음의 신비. 혹시 청국장을 좋아하십니까? 냄새는 조금 그래도 저는 참 좋아합니다. 청국장을 끓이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필요한 재료를 모두 넣고 끓이기 시작하면 점점 시간이 지남에 따라 냄새가 나게 됩니다. 냄새를 맡으면서 침이 돌기도 합니다. 그러나 청국장이 완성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아무리 급해도 덜 끓은 청국장을 먹을 수는 없습니다. 맛있는 음식들은 기다림을 요구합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기다림은 믿음입니다. 약속이 먼저 주어지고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다리는 시간 동안 약속에 대한 믿음이 입증됩니다. 약속을 주신 분에 대한 신뢰가 입증됩니다. 믿음은 한편으로는 약속하신 분의 신실함의 무게에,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 마음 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약속을 해준 대상이 객관적으로 가벼운 존재이면 우리가 굳게 믿는다고 해도 약속의 성취는 없습니다. 약속을 해준 대상이 객관적으로 무거운, 즉 믿을 만한 존재라고 해도 우리의 신뢰를 실지 않으면 약속의 성취는 없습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통해 약속을 주신 분의 무게는 객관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이 현실 앞에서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청국장 냄새를 맡으면서 그 약속이 멋있게 완성된다는 믿음의 원리를 확인합니다. 기다림이 믿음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아멘. 약속으로 저희를 찾아오신 주님, 오늘도 변치 않는 신실함으로 저희를 인도하십니다. 그 약속은 저희의 기다림을 요구하기에 저희는 기다립니다. 신실하심을 믿고 이미 확인했기에 기다릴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증거이며 절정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